네네네, 그거랑 비슷하네요.
네.
비스트의 남팬이라고요. 특히
어.
아, 네.
이기광 씨를 가장 좋아한다는데.
네.
그래요?
제가 또 이기광 선배님을 되게 좋아하는데요.
어, 약간 분위기 조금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음. 살짝 비슷한 것 같기도 한데.
느낌 좀 있는데?
아, 아 정말요?
아니에요?
예. 아, 좋아한다.
어,
아, 정말
좋아한다.
좋아하네요.
감사합니다. 네.
예.
자, 우리 허찬에게 이, 이기광이란?
네네. 아, 제 이가 어, 가수를 꿈꾸면서 이제 이 보는 롤모델이 있었는데 비스트 선배님들을 제가 롤모델로 두고 있었거든요. 항상 마음속에.
네.
그래서 그 중에서도 이기광 선배님이 가장 제 마음속에 롤모델 같은 롤모델이어서.
예능도 잘하고 춤도 잘 추고 노래 잘하는 만능, 연기도 잘하고.
어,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laughs>
아, 알겠습니다.
옛날에 제가 그 마네킹 한번 보러 간 적이 있었거든요.
네. 네네.
마네킹 킹 파는 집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저희 집에도 마네킹이 하나 있고 여자 거 있는데 약간 얼굴이 약간 마네킹 약간 되게 잘생긴 그런 마네킹 얼굴
있죠, 있죠. 예.
아, 정말요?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있어요.
오.
어, 감사합니다.
네.
네.
어,
소, 뭐, 뭐야.
아, 그리고 보니까 김숙 씨랑 또 공통점. 보조개네요.
아,
보조개 파네.
아, 보조개 있어요?
네.
어디 봐봐요. 아, 깊네.
야.
아, 네.
깊어.
깊네요.
송곳니까지 들어가네요.
네.
저는 어금니까지 드, 들어가거든요.
<laughs> 어, 아유, 아.
네.
아, 되게 미인이세요, 되게.
네, 요새 부쩍 살이 많이 붙으셔가지고, 보조개가 작아지고.
예, 어금니까지 들어가거든요. 예.